뉴젠 친구들
안녕! 미니와 친구들, 말씀 암송이 너무 어렵다고요?
팬이에요.
걱정하지 마세요. 친구들의 말씀 암송을 말씀맨이 도와줄게요.
우리 조금만 큰 소리로 함께 같이 외쳐볼게요. 하나님은
하나님은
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에요.
지금 사냥을 하고 왔더니 너무 힘이 들어. 어, 너가 만든 팥죽 좀 나한테 줘. 그럼 형의 장자권을 저한테 파세요.
알았어, 알았어. 아우, 너무 맛있다.
아버지 이삭은 야곱에게 큰 아들에게 주는 축복 기도를 해주었어요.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는데 그 예수님은
약속을 이룰 때까지 내가 절대로 너를 떠나지 않을 거라고 하나님.
우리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 어린이집 가게 못하는 사탄 마귀들 꾸리지 명하노니 지금 우리를 간지럽게 하는 코 사탄 마귀 코로나 바이러스 떠날지어다.
아멘.
됐다. 예수님 기도합니다. 아멘.
아멘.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
돌아오게 한 자는
별과 같이
영원토록
빛나리라.
우리 사랑하는 뉴젠 선생님들 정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여러분들이 있어서 우리 아이들이 하늘의 별같이 아름다운 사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
예배자입니다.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.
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.